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전문가 윤리아입니다. 자, 오늘은요, 휴림 로봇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요, 코스피 시장 상황부터 간단히 짚고 가겠습니다. 최근 코스피는요, 글로벌 주요 증시 중에서도 가장 강한 상승의 흐름을 보여주면서 사상 최고치 근처까지 올라온 상태입니다. 자, 특히나 반도체와 에이아이 대형 수출주 중심으로 해서 자금이 몰리면서 시장 분위기가 굉장히 뜨겁습니다. 다만 전문가들은요, 지금 구간이 단기적으로 봤었을 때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가격대라는 의견도 내놓고 있습니다. 지수가 빠르게 올라온 만큼 언제든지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위치이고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 변화가 중요한 변곡점이 될 것이라고 가능성을 말하고 있는데요. 즉 장기적으로는요, 여전히 저평가라는 의견도 있지만 단기적으로 봤었을 때는 변동성 확대와 조정 구간의 가능성을 얘기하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우리의 휴림 로봇이요, 투자 위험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서 매매 거래가 정지됐다가 다시 풀렸습니다. 거래 정지가 풀리자마자 주가가 이십 퍼센트 넘게 급등했다가 다시요 급락을 하고 있는데요. 이건 전형적인 세력 수급이 들어왔다가 빠지는 테마 패턴입니다. 자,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거래 정지가 됐다가 급등이 나오고 그러고 급락 패턴은요, 세력들이 분배 구간하는 구간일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의 휴림 로봇이요, 일정 목표가까지 갔다가 좀 빠르게 꺾이면서 큰 조정 구간이 더 나올 겁니다. 자, 제가 이 매도 금액 라인 포착했고 저희 주주님들 안전한 자산 확보하시라고 지금부터 이 매도 금액 오픈하도록 할 건데요. 자, 신규로 들어오고자 하시는 주주님들 계신다면요, 잠깐 멈추시고 이 매도 금액 라인만 꼭 한 번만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안전하게 들어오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일구영 사육이이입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요, 휴림이라고 문자 주시면요, 제가 문자 한 통 보내드릴 거예요. 자, 문자 내용 안에는 현재 큰 조정 구간이 나오려고 준비 중인 매도 금액과 날짜, 시간입니다. 자, 날짜랑 시간 잘 체크하셔서 안전하게 매도해 주세요. 자, 그리고 나서 저희 같이 저점 들어가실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때요, 신규 주주님들 들어오면 너무 좋습니다. 함께 그리고 나서 윗구간으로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드리는 말씀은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저는 절대로 금전을 요구하지 않고요. 제가 혹여나 금전을 요구하는 뉘앙스라도 풍긴다면 저를 무조건 차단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만큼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 주주님들 편하게 문자 한 통 받아보시고 제가 말씀드린 일정대로 흘러가는 게 맞는지 아닌지 관망만 해주십시오. 자, 그 다음에 진짜인 게 두 눈으로 확인이 되시면 그때 다른 종목들 이어받아보셔도 절대 늦지 않습니다. 저는 좋은 유튜버로서 성장해서 제 채널을 건강하게 운영하는 것이 목표이기 때문에 저희 주주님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이면 충분하고 감사드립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화면과 같이 제가 일월 오일 월요일 오전 여덟 시 반에 문자를 한 통 보내드립니다. 자, 윤리아의 특급 단타 종목이라고 해가지고요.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까지 적어가지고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문자 내용 안에는요. 일주일 안에 단타 치고 빠지실 수 있도록 매일 아침 여덟 시 반에 다른 종목들과 꾸준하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자, 우리의 노타 관련해서 한번 보시면 일월 이일에 제가 한번 문자 먼저 드렸던 내용입니다. 자, 우리의 노타 사만 칠천 원에 매수하셔라 라고 문자 한번 보내드렸고요. 그리고 나서 딱 삼 일 뒤죠. 삼 일 뒤인 오전 여덟 시 반에 제가 우리의 매도가 안내해드렸습니다. 자, 오만 구천 원에 나오자 라고 말씀드리면서 그날 최고가 육만 원까지 찍었던 종목입니다. 자, 무조건 제가 일주일 안에 단타 치고 빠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자, 말씀드리면서 제가 오십 퍼센트 정도는 분할로 매도를 해서 던지고 여유 자금을 남겨두자라고 말씀드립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왜 절반이나 매도를 해야 되나라고 생각하시겠지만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어차피 반 정도는 수익 구간인 거고 여유 자금으로 다른 종목들 제가 추천드릴 거니까 제가 알려드리는 일정에 우리 같이 맞춰서 제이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두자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언제 팔지 고민만 하다가 현금화하는 것을 놓치게 되면요. 그저 숫자 놀이에 불과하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비중 조절하면서 반 정도 털고 나오자. 어차피 우리 같이 수익 얻었잖아요. 그러니까 욕심내지 말고 안전하게 우리 포트폴리오를 만들어가자. 수익 구조 무조건 백 퍼센트로 만들어 가야 된다라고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에는요. 보시는 것과 같이 수익 구간 인증까지 저에게 꾸준하게 보내주시고 계십니다. 여러 가지 종목들에서 손해를 보시더라도 제가 다양한 방법으로 물타기를 도와드릴 수도 있고요. 다른 종목 추천으로 구멍난 수익까지 다시 메꿔드릴 수 있으니 우리 구독자분들은요. 저와 같이 수익 내시면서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실시간으로 함께 빠르게 종목 추천 받기 원하시는 분들 많죠. 저와 같이 수익 내시면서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함께 잡아드릴 건데 가지고 계신 평단가 굉장히 다양하고 실시간으로 빠르게 종목 추천 받기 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제 영상을 꾸준하게 봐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일매일 추천 종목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있는 종목명 그리고 평단가 함께 보내주시면요. 그에 걸맞게 전략도 백 퍼센트 무료로 안내해 드릴 겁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문자 내용 보이시죠? 자, 시월 이십구일자 우리의 두산 에너빌리티가 구만 칠천사백 원으로 한번 큰 최고가를 찍었었는데요. 제가 이 전날인 이십팔일에요. 저희 주주님들께요. 이십팔일에 십만 원 되기 전에 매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면서 다시 추후에 매수 저점 라인 다시 말씀드릴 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제가 드리는 정보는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저는 절대로 금전을 요구하지 않고요. 제가 혹여나 금전을 요구하는 뉘앙스라도 풍긴다면 저를 무조건 차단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만큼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 주주님들 편하게 문자 한 통 받아보시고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린 일정대로 흘러가는 게 맞는지 아닌지 한번 관망만 해보십시오. 자, 그 다음에 진짜인 게 두 눈으로 확인이 되시면 그때 다른 종목들 이어받아보셔도 절대 늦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요 이천이십육 년까지 집중해서 봐야 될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들은요 아래와 같이 거래량은 굉장히 많이 늘어났지만 아직 상승 구간이 제대로 나오지 않은 종목들입니다. 자, 이 종목들은요, 트럼프와 관련된 황금 종목이라는 것인데요. 트럼프와 관련된 이 세 가지 종목 지금부터 알려드릴 겁니다. 자, 제 이름 윤리아를 걸고 진심을 담아 말씀드리겠습니다. 금보다 값어치가 있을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종목에 대해서 지금부터 알려드릴 건데, 황금 알이라는 세 가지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요. 자, 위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일구영 사육이이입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요, 단순하게 황금이라고만 보내주세요. 자, 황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단타 종목, 장투 종목, 황금 종목 장, 싹 다 정리해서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드리는 정보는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저는 절대로 금전을 요구하지 않으니 여러분들께서는 편하게 문자 한 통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은요, 저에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이면 충분하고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한화생명 차트처럼요, 혹시나 내가 들어간 금액에서 더 떨어질까봐 잡지 못하는데, 그래서 여러분들께서요, 현재 수익을 못 버시는 것입니다. 아, 지금 내가 이 종목 혹시나 더 떨어질까? 아, 그냥 더 팔아버릴까? 하는 순간요, 여러분들께서는요, 세력들에게 도움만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지금이 정말 마지막 올해 기회입니다. 지금 우리가 앞으로 담고 가야 될 큰 수익을 위한 종목 안내 도와드릴 건데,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요, 이렇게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함께 안내 도와드리고 있는데, 실제로 이 유료방에서요, 제 영상이나 분석을 그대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요, 보시는 것과 같이 제 소통방에 무려 이천 분이 넘게 계신데, 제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을 매수가, 매도가, 안내가까지 전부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전 아홉 시가 되기 전에 여덟 시 반에 여러분들에게 미친 듯이 올라갈 종목들 함께 보내드리면서 다른 급등할 종목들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주식은요, 이렇게 저점 구간에 가깝게 들어가셔서 고점 라인에서 나오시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주식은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저 같은 전문가를 이용해서 무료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서 정보와 함께 수익 안전하게 얻어가시면 되는데, 간혹 텔레방 어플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요.
그래서 제가 텔레그램 내용과 똑같이 문자가 편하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문자 그대로 남겨드리니까요. 저희 주주님들은 자, 위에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일구영 사육이이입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단순하게 숫자 칠이라고 문자 주시면요. 제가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정리 함께해서 텔레방 링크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은 정보만 무료로 편하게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드리는 정보는요, 백 퍼센트 무료니까 여러분들께서 편하게 받아보시고, 대신에 여러분들은 저에게 좋은 유튜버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현재 계좌가 파랑색이어서 나 진짜 좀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모르겠다, 빠른 복구를 원한다 하시면요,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위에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일구영 사육이이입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이라고 문자 단순하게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 제가 그에 맞는 대응 전략 무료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전한 종목 안내해드리는 대신에 여러분들은 제 유튜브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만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부자 되시고 금처럼 빛나게 살아가시길 바라면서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